우리 지역 명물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만나볼 명물은요, 1990년에 창단되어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평택의 청소년 문화예술단체입니다. 우리 지역은 물론 전국 각지에서 활발한 공연 활동을 하면서 평택을 알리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합창단인데요. 바로 평택시 소년소녀합창단을 이끄는 김도완 지휘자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평택시 소년소녀합창단 음악감독 겸 상임지휘자 김도완입니다. 평택시 소년소녀합창단은 그 2002년 제가 맡기 전까지 여러 선생님들이 거쳐가셨고, 제가 2002년도에 평택시 소년소년 합창단을 맡고 지금까지 열심히 해오고 있습니다. 평택시 소년소녀합창단 자랑이라면 무엇보다도 2019년 평택시에서 공모를 했어요. 예술단체를 우수한 성적으로 공모 선정이 돼서 전반기에 벌써 정기연주회 한 번과 기획연주 한 번을 잘 마쳤습니다. 평택시 소년소녀합창단은 1년에 벌써 정기연주회 두 번을 해야 되고요. 기획연주도 두 번 있고, 전국 시립 소년소녀합창단이 모이는 여름에 여름 합창제가 있고 겨울 합창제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저희가 가서 참여하고 다른 시에서 저희 합창단을 초청해주면 저희 또 문화사절단으로 저희 평택시를 홍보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매년 정기 오디션을 통해서 단원들을 모집하는데 파트에 빈 파트가 있으면 수시 모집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충원해서 합창단이 합창하는데 무리가 없게끔 그렇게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노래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저는 인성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성교육을 통해서 합창단이 운영되어지고 있고, 어느 사람이 주 멜로디를 부른다면 나머지 뭐 두 명이나 세 명은 거기에 잘 어울리게 화음을 넣어서 서로 배려의 그런 마음도 생기고 협동하는, 그래서 합창이 참 아이들한테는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 합창단이 없었어요. 이제 고등학교 때 선구자라는 곡을 배우게 되었는데, 이 노래 한번 나와서 불러볼 사람 나와서 선구자를 딱 불렀는데 갑자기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잘한다고. 선생님이 저를 볼 때마다 너는 음악을 했으면 좋겠다. 대학교 때는 성악을 전공했고, 대학원 때는 음악 선생님이 되려고 음악 교육학을 전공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합창단을 지휘하다 보니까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합창 지휘과를 불혹의 나이에 합창 지휘과를 또 시험 봐서 들어갔습니다. 저는 지금 직장이 있어요. 사실은 안양에 예술단에 있는데 안양시립합창단의 테너 수석을 맡고 있고요. 벌써 제가 근무한 지 23년이 됐네요. 그리고 제자들이 많아요. 제가 17년 하면서 대학 졸업하고 호주 유학 갔다가 들어와서 활동하는 친구도 있고, 뮤지컬 하는 제자도 있고, 얼마 전에 이제 군대에 성악병으로 간 제자도 있고, 여기 성악을 다 전공해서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 꽤 많이 있어요. 저희 때는 학원을 별로 안 다녔는데 요즘 애들은 학원을 물어보면 한 네다섯 개 다니더라고요. 너무 많이 다녀. 그 합창단도 토요일 날 저희가 연습을 하는데 애들이 왜 못 나오냐 그러면 다 잠자니라고 못 나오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고 좀 속상하죠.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토요일 날 일찍 일어나서 나와서 연습하는 거 보면 되게 대견하고 사랑스럽고 진짜 보기만 해도 이쁘죠.
제가 평택시 소년소녀합창단 단원으로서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 저희가 열심히 활동을 해서 앞으로 평택시를 더욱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휘자 선생님이죠. 지휘자 선생님이 없었으면은 제가 성악가의 길로 들어가지도 않고 이 합창단에서 계속 노래할 수 있는 계기이기 때문에 지휘자 선생님이 없으시면 저희 평택시 소년소녀 합창단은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엄청 다정하시고 동생들하고 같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처음에 무대 서기 전에는 많이 긴장도 되는데 무대를 서고 끝나고 마치고 나면 이제 뿌듯함이 너무 기분이 좋아요.
학교에서의 공부와 친구 간의 스트레스가 노래를 부르면 풀리고 힐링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비가 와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요. 달팽이는 비 오는 날 제일
선생님들이 가르쳐주는 거를 바로바로 이해하기는 힘들 텐데 그래도 열심히 따라와줘서 고맙고 조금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죠.
가끔씩 말을 안 들을 때도 있긴 한데 <laughs> 그래도 대체적으로 친구들이 굉장히 착해요. 순수하고. 그래서 잘 따라와주고 그럴 때 너무나도 예쁘고. 예. 평택시 소년소녀합창단 화이팅!
저희를 많이 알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합창단의 노래를 들음으로써 부모님들도 옛날 동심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줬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고, 평택시 소년소녀 합창단을 잘 이끌어서 평택시 문화사절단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